바야흐로 비빔면의 계절, 비빔면 시장을 제패한 삼 대장 뒤에 가려진 제품을 찾아 마트를 뒤진 쩝쩝박스. 드디어 안 먹어본 비빔면 설문조사 일 위 열무 비빔면을 찾았는데 이럴 수가, 낱개로는 팔지 않는다. 쩝쩝박스 여름맞이 비빔면 리뷰. 비빔면 하면 단연 떠오르는 최강자 팔도 비빔면. 배홍동과 진비빔면이 그 뒤를 쫓고 있지만 그 외에도 시중에는 수많은 비빔라면이 존재하고 있는데 안 먹어본 제품, 즉 잘 안 팔리는 제품은 무엇일까 채널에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일 위를 차지한 삼양의 열무 비빔면. 참고로 묶음팩밖에 팔지 않아 동네 편의점 여섯 곳을 뒤져서 구했다고 한다. 그리고 올해 삼양이 야심차게 준비한 듯한 신제품 비빔밀면, 올해 출시된 제품이라 그런지 설문조사에서도 적지 않은 투표를 받았다. 삼양은 과연 비빔라면 시장에 새로운 별을 탄생시킬 수 있을 것인가? 두 비빔라면을 한번 맛보기로 했다. 맛의 기준은 한국인이라면 한 번쯤 먹어는 보았을 팔도 비빔면과 함께 비교해보도록 하겠다. 우선 포장부터 비교해보자. 아무래도 열무 비빔면은 구미가 당기지 않는 느낌이다. 반면에 올해 신상인 비빔밀면의 패키지는 세련된 느낌이 있다. 아무래도 부동의 일 위 팔도 비빔면의 이미지 때문인지 빨간 면과 대비되는 파란 패키지가 군침을 자극하면서 여름 음식다운 느낌을 주는 듯하다. 참고로 판매 이 위 배홍동도 파란색의 빨간 패키지다. 차례대로 용량과 칼로리, 조리법을 비교해보자. 용량은 비빔밀면이 가장 많고 그만큼 칼로리도 높다. 열무 비빔면은 팔도 비빔면보다 십 그램 적지만 칼로리는 더 높다. 그리고 비빔밀면은 용량이 많은 만큼 오래 끓여야 하는 듯하다. 포장을 뜯어 구성품을 비교해보자. 구성품에 있어서 차이점은 비빔밀면의 후레이크, 후레이크에는 볶음 참깨, 구운 김이 들어있다. 참고로 다른 면은 액상소스 안에 약간의 토핑이 들어있다. 면의 굵기는 비빔밀면이 제일 굵고 열무 비빔면과 팔도 비빔면은 거의 동일하다. 면의 색상은 열무 비빔면이 붉은 빛이 나고 비빔밀면은 노란 빛이 강하다. 그에 비하면 팔도 비빔면은 가장 밝은 빛. 그럼 조리법대로 제조해보자. 기준이 될 팔도 비빔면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해보자. 익숙한 맛의 조화로움이 느껴진다. 다음은 열무 비빔면. 열무 비빔면은 이름대로 열무의 맛이 느껴지지는 않고 팔도 비빔면보다 약간 덜 맵고 순한 느낌이라 단맛과 새콤함이 더 느껴진다. 기분 탓인가 면이 더 긴 것 같았다. 남다른 양을 자랑하는 비빔밀면. 비빔밀면은 확실히 면이 굵어서 탄탄하고 탱글했고 후레이크에 있는 깨 덕분에 식감이 훨씬 느껴졌다. 그리고 팔도 비빔면보다 매워 자극적인 느낌. 다만 면은 두껍고 양념은 자극적이라 괜히 겉도는 느낌이었다. 팔도 비빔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맛평가는 이러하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열무 비빔면은 달달하고 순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 비빔밀면은 넉넉한 양, 입안을 가득 채우는 식감, 그리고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한다. 마지막으로 동네별로 비교적 가격 변동성이 적은 편의점 낱개 판매 기준으로 가격을 알려주며 마치도록 하겠다. 그럼 매콤달콤 새콤 시원한 여름 되시길.